안녕.
お座席のテーブル、アームレストなどはお座口にお戻しください。
들어가셈. 네, 도착. 호텔 도착. 오픈. 어머, 너무 귀여워. 들어오십시오. 그거 하는 데가 어딨지? 이건가? 네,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그렇게 좁지 않은데, 근데?
응. 카락사 호텔의 twin room. 티비 있고, 나름 테이블도 있고, 거리에 페브리즈도 있어. 우와, 되게 뭔가 분리가 잘 돼 있네. 와우. 샤워장이 있지만 샤워장을 쓰지 않을 것이다.
はい。生ビールです。
누가 이렇게 경박스럽게.
음, 오이시.
すいません。
営業は。お店ですか？はい。
ラストの
あ、えっと、中休みはなし。
にじはんからのさんじまで。
あ、
さんじからごじまでが
ラジオ。
ああ、いいです。逆にその時間帯の方がありがたいです。
다 먹었어?
そうですよね。
어디 갔어? 다 먹었어.
This is a non-smoking train. Thank you.
음.
귀여워. 스시. 대박.
어떻게 해? 어, 저절로 돌아간다. 우와. 어?
아.
아.
이렇게 해야 되나?
One, two, three.
머리 시려운데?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빨려 들어가.
미시? 아, 아, 응?
응?
엄청 부드러워.
맛있지?
음.
지루드로.
<laughs> 너무 영롱한데 이게 카메라에 안 잡혀. 여기.
음, 맛있어.
편의점 털었어요. 신나버려.
쩐 피곤.
대욕장 고고.
몸을 지져야 돼.
어.
대욕장 가는 복장. 오늘 첫째 날 콤비니에서 털어온 제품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유명하다고 해서 털어온 컵누들? 근데 무슨 맛인지를 모르겠어. 무슨 맛인지 모르겠고, 이건 seafood. 그리고 이거는 한국에서 안 파는 삿포로 클래식이랑 이거 산토리? 산토리?
응, 산토리.
몰라, 아무튼.
생맥.
그리고 내가 부들, 부들부들 타마고야끼 먹고 싶어서 계란말이랑, 난 물돼지기 때문에 물. 어, 이게 맛있다고 해서 사와봤습니다. 음. 맛 평가는 먹으면서. Seafood. 내용물이 진짜 실하다. 장난 아니다.
응. 이거 봐. 이거.
음, 두부도 들어있고. 거의 국물이 모자란 수준인데?
응. 너무 많아. 헉, 양이 너무 많은데, 이거? 삿포로 클래식.
목욕하고 와서 너무 맛있는데?
어? 생각보다! 오! 괜찮은데?
맛있어?
어. 음.
맛있?
음. 와, 대박. 얘 대박. 얘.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이 실해. 이거, 음.
두부?
음. 면치기 알지? 원샷 원킬이다.
음.
어때?
아, 음.
대박이지?
근데 국물이 엄청 걸쭉해.
응.
뭔가.
근데도 매콤하지?
음.
오이시.
<laughs> 둘째 날. 오늘 온천 갔다가, 아니지. 오늘 니조시장?
응.
오늘 니조시장 갔다가 우니동 먹고 노보리베츠로 넘어가서 온천을 하러 갈 겁니다. 온천하러 갈 거라서 화장은 안 하고 가지요. 가시지요. 하룻밤 사이에 눈이 또 이렇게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눈이 <laughs> 많이 와서. 와!
대박!
만져봐. 대박이지 않아?
오!
와!
그쵸?
아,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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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오, 너무 손 시려.
응.
이야! <laughs> 미카상, 오하요 고자이마스. 이 우니 삼 급, 그다음 밑에 급 믹스. 먹읍시다. 짠.
어? 하이.
하이.
음.
맛있어?
음. 그녀는 쌩얼이다.
키노토야 베이커리의 치즈 타르트, 아이스 코히.
이거 그냥 먹어. 아, 그냥 먹어.
<laughs> 짠! 짠! 치즈 커리. 음, 부드러워.
룰루레몬.
커피가 맛이 없어요.
커피가 아니라 그냥 잠 깨는 약, <laughs> 잠 깨는 약.
음, 그래도 좀만.
문도깨비가 지키고 있는 노보리베츠. 목욕장 있고 가자. 음.
고고.
괜찮아.
뽀송뽀송.
<laughs> 얼굴이 뻥숑뻥숑해졌어.
온천수 듬뿍듬뿍.
아, 유황 냄새. 아, 둘 다 얼굴색 핀 거 봐.
이제 징기스칸 고!
<laughs> 저녁만 맛있는 거 때리면 끝. 밑에 보여줄까 여기? 얼마나 뽀덕거리나. 아 진짜 이렇게 새하얀 눈 밟아본 게 얼마만이야? 어, 한국에선 진짜.
안녕.
온천하고 수영하고 맥주 마 맥주 마실 때가 진짜 천국이었는데 리얼 천국. 온천 노천 온천 하면서 삿포로 생맥 마시면서 아 진짜 행복이 따로 없어. 다시 삿포로로 돌아가자. 노보리베츠 안녕.
서울이다.
<laughs>
제발 먹길 기대하며. 직진 제일 끝에. 여긴 것 같아. 고생했어. 살아 돌아온 걸 축하해. 살아 돌아왔어.
다, 다 먹었어. 초토화. 부활이다.